안녕하세요, 쿨캣입니다. 오늘은 환경보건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이 환경보건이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키워드 몇 개만 알면은 그 문제가 그 문제라서 그 이상 깊게는 나오지 않는 게 특징이에요. 근데 다만 용어들이 낯설고 처음 들어보는 게 많아서 포기를 해야 되나? 뭐 요렇게 하기 쉬운 과목인데, 근데 또 막상 보면은 진짜 나오는 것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문제를 적용해보면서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 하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전반적인 환경보건 얘기, 공기, 대기오염에 관한 거, 물 수질오염에 관한 거, 땅, 토양오염, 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환경보건 파트 살펴보고 문제도 한번 적용해보겠습니다. 꼭 알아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후의 3대 요소라는 게 있어요. 기후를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기온, 바람, 습도, 강수량 등등이 있겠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꼽아봤어요. 기온, 기습, 기류, 이렇게 기후의 3대 요소라고 합니다. 인체 체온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요소를 온열 요소라고 하는데 기온, 기습, 기류에 복사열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생뚱맞게 간호조무사랑 환경보건이랑 뭔 상관이야 할 수가 있는데 기온, 기습, 기류 요게 병실에 적합한 온도와 습도가 어느 정도인지 간호실기 쪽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기온, 기습, 기류, 기후의 3대 요소가 실제로 인간에게 주는 체감 온도를 감각 온도라고도 하고 최소한의 에너지로 인간이 최대의 생리적 활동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온도를 생리적 최적 감각 온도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는 그냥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온, 기습, 기류가 기후의 3대 요소라는 거, 인체의 체온 조절에 중요한 온열 요소가 뭐냐 하면은 기온, 기습, 기류에 복사열 하나 추가되었다? 요렇게 암기해주세요. 책 중간쯤에 보시면 불쾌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 불쾌지수는 우리가 DI로 표시를 하는데 Discomfort Index라고 해서 이 기후 상태가 우리가 불쾌감을 얼마나 느끼나, 우리 막 날씨 덥고 끈적끈적하면 막 짜증 지수가 올라가잖아요. 그걸 표현한 거예요. DI가 70 이상이다 하면은 10% 정도가 사람들이 불쾌감을 느끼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DI가 올라가서 75다 이러면 끝에가 5죠. 그래서 50% 절반 정도가 불쾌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게 80까지 올라가면 대부분이 막 짜증나서 좀만 건드려도 폭발할 것 같은 그런 상태고요. 86 이상으로 올라가면 견디기 힘든 거죠. 진짜 막 푹푹 찌고 내리찌고 숨 턱턱 막히고 너무 힘든 상태. 그래서 이 불쾌지수 수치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 환경보건의 특징은 뭐 때문에 무슨 오염이 일어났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런 패턴으로 공부를 하면 편해요.
그래서 우리가 환경보건을 하는 거는 어쨌든 환경오염이 생겨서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 우리가 기온 역전 현상이라는 걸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기온이 뒤집혔다는 거죠. 우리가 땅이 이렇게 있으면 태양이 있잖아요. 그래서 태양이 내리쬐서 여기는 복사열 때문에 온도가 높고 여기는 올라갈수록 추워요. 우리 산에 올라가면 춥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차고 여기는 뜨거워요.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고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서 뚝 떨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뺑글뺑글 돌면서 오염이 생기더라도 이게 순환이 되고 퍼지고 해서 자정작용이 일어나요. 이 순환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바람이 분다는 얘기죠. 근데 눈이 덮여버린 거예요. 눈 덮이고 바람도 안 불어요. 그러니까 위에 공기는 당연히 찬데 바람도 안 불고 눈도 덮이고 했으니까 여기도 그냥 찬 거예요. 그러니까 공기 순환이 안 일어나는 거죠. 근데 여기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오염물질이 순환을 안 하는 거죠. 그럼 여기 그냥 갇혀있는 거예요, 땅에. 이런 현상을 우리가 기온 역전 현상이라고 하고, 중요한 키워드가 이게 바람 없는 날, 눈 덮인 날, 요때 생긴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상기후 현상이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엘리뇨, 라니냐예요. 엘니뇨는 어떻게 보면 바다의 온난화 현상이에요. 원래 이렇게 바다가 있으면 바닷물 속에는 차갑고 겉에는 햇빛 받으니까 따뜻하겠죠. 그래서 찬물, 더운 물 이렇게 섞이면서 바닷물이 이동을 하고 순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바다가 온난화 현상이 생기면서 이 순환이 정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페루나 칠레 연안에 이제 바닷물이 뜨거운데 이 뜨거운 바닷물이 더 뜨거워지고 더 뜨거워지고 그러니까 더 순환이 안 일어나고 하면서 문제가 되는 거죠. 라니냐는 반대예요. 이 더운 물, 차가운 물 순환이 되면서 이게 바람이 불고 섞어주고 해줘야 되는데 이런 순환작용이 멈춰버리다 보니 라니냐는 오히려 반대로 바닷물의 온도가 점점 떨어지는 거죠. 따뜻한 물이 섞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오고 바람이 안 오니까 그냥 정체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점점 차가워지는 반대 현상을 우리가 라니냐라고 합니다. 그러면 바닷물이 뜨거워지고 차가워지고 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은 바닷물이 뜨거워지고 바닷물이 점점 차가워지니까 뜨뜻한 물에 사는 물고기들이 여기선 죽고 차가운 물에서 살아야 하는 물고기들이 여기선 죽겠죠. 그래서 물고기들이 죽으면서 생태계가 파괴가 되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바다가 흐르고 순환이 되고 바람도 불고 비도 와서 이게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런 흐름 자체가 끊어지다 보니 한쪽에서는 가뭄이 오고 한쪽에서는 홍수 피해가 오고 이상 기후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 시험 문제는 엘니뇨, 바다가 따뜻해지는 현상, 요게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환경보건 제 책에만 봐도 뭐가 내용이 많은데 요 정도만 일단 키워드로 기억을 하시고 시간 되실 때 한번 더 읽으면 좋을 거예요. 기후 쪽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대기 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기후의 3대 요소, 요거는 꼭 외우셔야 되는데요. 기온, 기습, 기류 요렇게 골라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복사열까지 더해주면 인간의 체온 조절에 영향을 미치는 온열 요소가 완성되죠. 기온, 기습, 기류, 기후의 3대 요소에 복사열까지 더해주면 온열 요소가 된다. 요렇게 키워드로 기억해주세요. DI는 사람이 기후로 인해 얼마나 불쾌감을 느끼는지 보는 건데 70일 때는 10% 정도가 불쾌하고 75일 때는 끝자리가 오죠. 50% 사람들이 불쾌하고 80은 대부분, 86부터는 견디기 힘든 상태라고 했어요. 50%의 사람들이 불쾌감을 느낀다 하면 끝에 5인 거 75 이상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간호실기 쪽에 오히려 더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습도가 너무 높으면 끈적끈적 기분 나쁘고 너무 낮으면 건조해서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가장 쾌적한 습도의 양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이걸 40에서 70%로 정의하고 있는데 이게 웃긴 게 책마다 달라요. 어떤 책은 45에서 65로 적혀있기도 하고 어떤 책은 40에서 60%라고 나온 책도 있어요. 그냥 40에서 70%로 외우시고 그 사이에서 답을 골라주세요. 어떤 책은 68% 뭐 요렇게도 나오는데 외우기 어렵잖아요. 40에서 70%로 보시고 그 게이지 안에서 답을 골라주세요. 너무 건조하다 하는 건 습도 30% 이하면 가습기 틀어주고 해줘야 돼요. 건조하면 문제가 상기도염에 걸리기 쉬워요. 간호실기에서는 상기도염, 기관지염, 감기 등의 습도를 높여주어라 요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너무 습해서 병원균, 곰팡이가 잘 생기는 습도는 80% 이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적당히 습하게 해줘야겠죠? 대기 중에 분진, 가스, 오염물질이 잘 발생하는, 그러니까 순환이 안 돼서 땅에 갇혀있는 현상이 뭐냐 하면 기온 역전 현상 골라주시면 되죠. 기온 역전 현상이 이게 언제 생기냐 하면 바람이 안 불 때, 눈이 땅에 덮였을 때, 비 안개 상관없고요. 바람 없고 눈 덮인 날 기온 역전 현상이 발생하죠. 여기 아래가 뜨겁고 위에가 차가워야 되는데 바람 안 불고 눈 덮이고 해서 공기 순환이 안 일어나는 거죠. 요렇게 섞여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기온 역전 현상, 바람 없고 눈 덮인 날 키워드로 꼭 기억해 주세요. 공기가 알아서 섞이면서 깨끗해지는 자정작용도 일어나는데 이 자정작용이 방해되는 공기순환이 왜 안 일어나냐 하면은 기온 역전 현상이죠. 기온 여기가 아래가 뜨겁고 위에가 차가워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환경보건 짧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공기, 대기오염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 분석해서 콕콕 집어드릴게요. 환경보건 너무 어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